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바이올렛TV 가챠방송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바로 신데렐라 걸즈의 시마무라 린이 프리코네로 왔습니다. 저번에 우즈키 가챠에서 우즈키를 천장으로 뽑아버렸는데, 아씨, 과연 린은 과연 어떨지. 내가 원래 린을 안 뽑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린 성능을 보니까 아레나를 하려면 나름 뽑아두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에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아, 쥬얼을 원서 뽑고 한 게 언젠데 <laughs> 벌써부터 쥬얼을 써버리냐? 아, 제발 제발 십 연차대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 한 번대로. 아니 솔직히 우즈키 가차를, 아니 우즈키 천장을 쳤으면 린은 비트가 되지 않냐? 솔직히 린 비트게도 인정 아닙니까 이거? 제발! 그래, 처음부터 나올 거라곤 기대도 안 했어. 하, 어떡할까? 하, 에라이. 왜 무지개인데 다운로드가 안 뜨세요? 이미야! 내가 얘를 천장 쳤는데! 아, 우즈키 악몽이 떠오르고 싶어. 아, 떠오르고 있어. 아. 아니! 알리사! 아니, 왜 무지개인데, 세 번이나 연속으로 무지개인데 new가 안 뜨냐고요. 아니, 네 번 연속 무지개 new가 안 뜬다고? 이게 말이 돼? 하. 이제 슬슬 무지개 안 뜰 때가 됐긴 했다. 아, 네 번 연속 무지개 오늘 다 써버린 거 아닌가 모르, 모르겠네. 제발, 제발, 제발. 이건 또 각이 나왔다? 아, 여기 말고. 제발 나와라 얘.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놈아. 오늘에 나와라요. 나와나 나와나 나와나요. 나와라 오늘에 나와라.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제발, 제발, 다운로드. 아, 아, 제발! 아니, 솔직히 우즈키 천장 썼으면 린 정도는 비택할 수 있지! 아니, 아니, 무료원도 천장 못 쳤는데, 무료원으로 천장 못 친걸. 아, 점점 여신의 보석이 쌓이고 가고 있다. 어떡하지? 아, 벌써부터 관두고 싶어지네. 미래를 생각하면 여기서 그만두는 게 좋긴 해. 딱 한 번, 딱 한 번. 잠깐만요. 여기에서 좀 고민 좀 해볼게요. 과연 린이 없다고 꼴까요? 린이 없다면 도대체 얼마나 꼴까요? 이 린의 수명이 언제일까요? 일단 수명 검색하자. 수명 조사하자. 물론 우즈키도 그렇게까지 자주 쓰진 않은데 린은 과연 어떨까? 린이 과연 언제까지 갈까? 어, 육성 탐험, 육성 탐험기 하드 카운터로 어, 린이 활약한다. 아, 이거 길게 가는 놈이네? 읽어보니까 이거 길게 가는 놈이네? 웬만해서 뽑는 게 이득인데? 어, 에레 몰라, 천장 가자! 아, 이젠 나도 몰라. 될 대로 돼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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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제발! 린! 와, 그것도 딱 마지막에 나와주네? 자, 이 다음이지? 제발! 제발! 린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린이 나오게 해주세요, 린이 나오게 해주세요, 린이! 린이 나오게 해주세요! 우와! 우와! 우즈키의 서러움을 여기서, 여기서 갚았어!
青 の剣を受けよ。アイオライトブルー。
아!
우즈키 천장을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존받는구나. 어. 백이십 년차. 어. 백이십 년차 만에 린을 뽑았습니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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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십 년차네? 어쨌든 뽑았어. <laughs> 뽑고 말았다고. 어. 세상에, 예, 십오만 구천이나 있던 내 쥬얼이 다 어디 간겨? 뭐야, 내 쥬얼 돌려줘요. 어쨌든 프리코네 가챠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가챠 때 다시 만나도록 하죠. 어디 다음 가챠가 누구였지? 어디 일정 일정이 어 여기다. 어디 오월에 오월에 윤희 선배랑 케로가 나오네. 오월은 걸러도 됐구만. 그렇다면 다음 가챠는 웬만한 건 다 거른다 치면은 레인저 린이 나왔을 때랑 푸코로네. 레인저 린은 솔직히 무료 연차라서 레인저 린한테 연차 다 쓰, 연차 다 쓰면은 되거든요. 근데 연차를 다 써놓고 레, 레린을 못 뽑았다면 그냥 쥬얼을 안 쓰죠. 레린을 딱히 뽑을 필요도 없는데 통상이라서. 그렇다 친다면 다음 푸코로까지 버텨야 되는데 세상에 오월, 유월까지 예, 하나도 안 뽑아도 돼. <laughs> 세상에. 푸코로까지 존버가 가능해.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